말을 가꾸는 법. 부처님의 가르침. 오늘은 부처님의 깊은 가르침 중에서 말을 가꾸는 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매일 말을 합니다. 하지만 그 말 한마디 한마디가 우리 자신과 주변 사람들에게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 또 얼마나 상처가 될 수 있는지 깊이 생각해 본 적 있으신가요? 말은 단순한 소리가 아닙니다. 말은 마음에서 나와 세상을 움직이고 삶을 바꾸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오랜 세월 전 우리에게 말의 중요성과 말하는 법을 자세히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 가르침 속에는 단순한 언어의 사용법을 넘어서 우리의 마음과 삶을 건강하고 평화롭게 만드는 비밀이 담겨 있습니다. 1. 말이란 무엇인가? 먼저 말이 무엇인지 그 본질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말은 생각과 마음의 표현입니다. 우리 마음 속에 있는 생각과 감정이 말을 통해 밖으로 나오고, 이 말은 다시 세상과 사람들에게 닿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의 힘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말은 세상의 도구이자 마음의 그림자이다. 이 말은 우리의 말이 곧 우리 내면의 상태를 드러내고 또한 세상에 영향을 미친다는 뜻입니다. 마음이 편안하고 사랑이 가득한 사람의 말은 부드럽고 따뜻합니다. 그 말은 듣는 이의 마음을 편안하게 만들고 기쁨을 줍니다. 반대로 마음이 불안하고 분노로 가득 차 있으면 말도 거칠고 상처를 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말은 듣는 이에게 고통을 주고 갈등을 일으킵니다. 따라서 말은 단순히 소리가 아니라 내 마음의 거울이자 세상에 던지는 씨앗입니다. 좋은 씨앗을 뿌리면 아름다운 꽃이 피듯 좋은 말을 하면 세상도 아름답게 변합니다. 2. 왜 말을 가꾸어야 하는가? 그렇다면 왜 우리는 말을 가꾸어야 할까요? 가꾸다는 식물을 돌보듯 세심하게 신경 쓰고 좋은 상태로 만드는 것을 뜻합니다.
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냥 내뱉는 말이 아니라 마음을 담아 신중하게 다듬어 가꾸는 말은 내 삶과 타인의 삶에 큰 영향을 줍니다. 부처님께서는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말은 화살과 같다. 한 번 날아간 화살은 다시 돌아오지 않는다. 그러므로 말은 신중하게 써야 한다. 담마파다 제5장 9절 12. 말은 한 번 던지면 되돌릴 수 없는 화살과 같다는 것입니다. 내가 한 말로 인해 누군가의 마음이 상하거나 나 자신이 후회할 수 있습니다. 또한 말은 우리 삶을 아름답게도 혹은 어둡고 고통스럽게도 만듭니다. 따라서 말의 씨앗을 잘 가꾸면 행복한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가족 간의 사랑과 존중이 담긴 말을 주고받으면 집안의 평화가 깃들고 서로의 마음이 따뜻해집니다. 반면에 무심코 내뱉은 상처 주는 말 한마디가 관계를 무너뜨릴 수도 있습니다. 3. 부처님께서 가르친 말 가꾸기. 부처님의 가르침이 담긴 대표적 경전 중 하나인 담마파다에는 말에 관한 지혜가 수없이 담겨 있습니다. 예를 들어 담마파다 제1장 양언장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선한 말을 하는 사람은 꽃길을 걷는 자와 같다. 그의 말은 사람들의 마음을 기쁘게 하며 그의 말에 귀 기울이는 이도 즐겁다. 담마파다 1장 3절. 여기서 선한 말은 곧 상대를 배려하고 진심이 담긴 말입니다. 부처님은 선한 말로 서로를 존중하고 사랑할 것을 가르치십니다. 또 다른 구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쁜 말은 불길과 같아서 마음에 불을 지피고 관계를 태운다. 그러나 선한 말은 빗줄기처럼 마음을 적시고 갈증을 해소한다. 담마파다 1장 6절. 말은 불길이 될 수도 있고 빗줄기가 될 수도 있다는 의미입니다.
말 한마디가 사람의 마음을 다치게 할 수도 살릴 수도 있습니다. 4. 말 가꾸기의 구체적 방법. 그렇다면 어떻게 말하는 법을 가꾸어야 할까요? 부처님께서는 말하기 전에 반드시 세 가지를 살피라고 하셨습니다. 첫째, 진실인가? 내가 하려는 말이 사실에 부합하는지, 거짓은 아닌지 살펴야 합니다. 둘째, 필요한가? 내 말이 지금 이 순간에 꼭 필요한지, 쓸데없는 말이나 불필요한 잡담이 아닌지 생각해야 합니다. 셋째, 상냥한가? 내 말이 듣는 사람에게 상처를 주지 않고 부드럽고 배려가 담겨 있는지 점검해야 합니다. 이 세 가지를 마음에 새기고 말을 하면 내 말은 세상에 좋은 씨앗이 되어 뿌려집니다. 5. 마음 다스리기와 말 가꾸기. 말을 가꾸는 가장 근본은 마음을 다스리는 데 있습니다. 내 마음이 평화롭지 않으면 좋은 말을 내뱉기 어렵습니다. 분노와 집착이 많으면 부정적인 말이 나오고 그 말은 곧 자신과 주변을 괴롭게 합니다. 부처님께서는 마음을 닦고 깨끗하게 하는 명상과 수행을 통해 말도 가꿀 수 있다고 하셨습니다. 조용히 앉아 내 마음을 관찰하고 불필요한 생각과 감정을 내려놓으면 말은 자연스럽게 맑아집니다. 그렇게 맑아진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말은 상대에게 진심으로 다가갑니다. 6. 일상 속에서 실천하는 말 가꾸기 훈련법. 말을 가꾸기 위한 훈련법도 있습니다. 말하기 전 멈추기. 말하기 전에 잠시 멈추어 내가 무슨 말을 하려는지, 그 말이 맞는지, 필요한 말인지 생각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부처님 말씀이나 좋은 글귀를 자주 읽으며 좋은 말의 예를 배우고 마음에 새기세요. 감사와 칭찬을 자주 표현하기. 작은 감사의 말과 칭찬은 마음을 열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만듭니다.
비판과 불평 대신 건설적인 말하기. 불평과 비판은 쉽게 마음의 어둠을 키우니 문제 해결에 도움이 되는 말로 바꾸어 보세요. 7. 말로 인한 오해와 갈등, 조심해야 할 점. 사람과 사람 사이에 말은 때때로 오해와 갈등을 일으키기도 합니다. 이럴 때는 감정을 다스리고 상대방 입장에서 생각하며 부드럽게 말을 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도 가르치셨습니다. 화를 내며 말하지 말라. 화는 더 큰 화를 부른다. 담마파다 1장 7절. 감정을 다스리지 못하고 내뱉는 말은 결국 자신에게도 손해입니다. 그러니 마음에 화가 일어날 때는 잠시 말을 삼가고 마음을 가라앉힌 뒤 이야기하세요. 오늘 우리는 말을 가꾸는 법에 대해 깊이 이야기했습니다. 말은 내 마음의 표현이며 세상에 영향을 미치는 강력한 힘입니다. 부처님은 말 한마디 한마디가 마치 화살처럼 돌아오지 않는다고 하셨습니다. 말하기 전에 진실인지, 필요한지, 상냥한지 점검해야 합니다. 좋은 말을 가꾸려면 내 마음을 평화롭게 다스리는 것이 가장 근본입니다. 일상 속에서 말하기 전 멈추기, 좋은 말 배우기, 감사와 칭찬하기를 실천하세요. 갈등 상황에서는 화를 다스리고 부드러운 말로 해결하려 노력해야 합니다. 이 가르침을 마음에 새기며 오늘부터 하나씩 실천한다면 여러분의 말은 세상에 평화와 기쁨을 전하는 빛나는 씨앗이 될 것입니다. 모두 함께 부처님의 가르침을 마음에 새기며 우리 삶에 평온이 깃들기를 발원합니다.